학부모님들 입장에서 작년도에 우리 최선을 다해준 친구가 재수를 맘먹고 1년 더 도전을 한다는 걸 지켜보는 게 되게 쉽지 않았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도 작년에 이맘때쯤에 재수를 맘먹고 이렇게 좋은 결과를 이끌어냈던 사람으로서 그 당시에 제 이야기들을 좀 해보면서 분당청솔 얘기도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고등학교 때 내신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었어요. 근데 선생님들한테 딱 미움받지도 않고 그러니까 어디 모나지도 않을 정도의 한 3점 후반대 정도의 내신 성적을 가진 아이였는데, 근데 그렇게 내신 성적은 좋지 않으면서 꿈은 아 권동수 밑에 대학은 대학도 아니지 막 이러면서 좀 화왕대 꿈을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 고3 때 선생님과 첫 수시 상담 때 너는 상향으로 경기대를 갈 거야 라고 얘기를 한 걸 듣고 좀 충격을 받아가지고 그때 이후로 정시 공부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정시 공부를 시작하게 됐는데, 저는 그래서 그 고3 윈터 때부터 분당 청솔을 다녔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정시 공부를 했고, 고3 서머 때도 분당 청솔을 다니면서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았고, 그래서 그 고3 때부터 여기 다니면서 그렇게 하게 됐는데, 아무래도 현역 때다 보고 공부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상황이라서 작년에 성적은 굉장히 불만족스러운 상태가 나와서 저는 이 성적대에서는 도무지 대학을 갈 수 없을 것 같다는 판단이 들어서 재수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재수를 맘먹으면은 우리가 가장 많이 드는 고민 두 가지가 있을 거예요. 내가 과연 재수를 해서 성공할 수 있을까? 라는 고민과 나는 어떤 학원을 가야 되지? 라는 고민 두 가지가 제가 봤을 때 모든 재수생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고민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일단 알다시피 재수학원 종류는 크게 세 가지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독학 재수학원이나 기숙형 재수학원 아니면 우리 분당청솔과 같은 종합학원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저는 고1 윈터 때 그 기숙학원을 가본 경험이 있어요. 근데 아무래도 고1 때는 제가 이것보다 공부를 더 못했기 때문에 수업을 따라가는 것도 굉장히 힘들었고, 너무 친구들도 다 잘하니까 그 사이에서 위축도 많이 되면서 자존감도 굉장히 많이 떨어지기도 했고, 또 막 잠자리도 막 내가 다니던 데랑 다니니까 많이 불편했고, 그래서 정신적으로나 좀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으면서 고1 윈터를 보냈기 때문에 저는 기숙학원은 1년 동안 보내기에는 진짜 큰 무리가 될 것 같다라고 판단을 했고, 독학재수 학원은 제가 아무래도 너무, 너무 밑바닥이다 보니까 이게 도무지 어떻게 재수를 시작해야 될지 감을 못 잡을 것 같아서 내 길잡이가 돼줄 수 있는 학원인 종합학원을 선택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종합학원인 청솔학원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저는 잠시만요.
그래서 분당청솔이 그래서 다른 학원에 비해서 좋았던 점은 체계적인 시스템과 선생님들 수업 질도 굉장히 좋았고 선생님들이 가지고 계신 자료나 이런 것도 굉장히 되게 많이 활용을 할 만한 점도 굉장히 많아서 도움을 많이 받았었습니다. 아까 저는 진짜 재수를 하면서 그 현역 때 고3 재수 때 2년 동안 분당 청솔을 다니면서 진짜 제가 살면서 와, 나 이렇게까지 열심히 할 수 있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열심히 했던 것 같은데 진짜 고등학교 때 진짜 얼마나 금쪽이었냐면 제가 막 학원에 다닐 때 동네 학원 제일 수학학원 제일 낮은 반이었던 적도 있고 동네 학원에서 저희 어머님한테 이 학생은 공부를 절대 성공할 수 없는 학생이에요 라고 엄마한테 대못을 받은 학원도 있었어요. 그래서 진짜 저희 가족도 얘로는 공부를 포기해야 되나? 그냥 전문대를 보내야 되나? 라는 생각도 아버님께서 하셨다고 나중에 술 걸치면서 얘기를 <laughs> 해주셨는데 그런 점을 봤을 때 진짜 급성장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까지 하고 제가 이끌어줄 수 있을 만한 환경을 만들어줄 때 제 담임 선생님들이 진짜 도움을 많이 주시고 멘탈 케어도 해주고 자존감도 자주 지켜주셔서 정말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재수를 하면서 모의고사 볼 때마다 되게 힘든 일도 많았어요. 아무래도 저는 친구들이 다 공부를 잘하는 편이라서 그들보다 못 봤을 때 혼자서 위축되고 티는 안 내지만 속상해하면서 쟤는 나보다 막 등급이 막 두 개씩 높은데 나는 왜 이러지? 나는 왜 성장, 난 진짜 열심히 하는데 왜 성적이 점점 떨어지지? 이러면서 스트레스도 많이 받았는데 그런데 그런 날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우리가 항상 성장할 수도 없는 거고 가끔씩 좀 위기가 올 수도 있잖아요. 근데 저는 그럼에도 그때마다 선생님들도 맨날 도와주시고 같이 다니던 친구들도 그런 저를 알고 나서 괜찮아, 너 다음에 하면 잘할 거야 라고 독려를 많이 해줘가지고 그때마다 용기를 얻고 다음 시험 때는 이런 내가 부족한 점을 보완시켜서 더 잘해야지 라고 맘먹고 그걸 고쳐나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 후배 재수생들에게 한마디를 하자면은 진짜 모의고사 볼 때마다 점수가 천차만별 달라질 수 있는데 이거 하나하나 일희일비 안 하고 주변 애들이랑 저처럼 비교하면서 속상해하지 말고 본인이 할 일 하면서 오답이 있으면은 그거에 감사해줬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수능 전에 내가 이런 걸 몰랐던 걸 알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진짜 행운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몰랐던 거 수능장에서 아니라 그 전에 안 게 얼마나 다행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마음가짐 갖고 좀 긍정적으로 임해주시고 선생님들이 시키는 것만 진짜 그것만 온전히 잘 소화하면은 진짜 무조건 저보다 더 잘 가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